갤럭시워치, 그 삼성 스마트워치 시계를 지금 그 유튜브를 찍어보고자 해요. 여기 써있는 대로 사십육 밀리미터 블루투스와 엘티이가 같이 되는 버전이고요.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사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엘티이 같이 되는 버전이고요. 에스케이텔레콤용이라고 써있는데 지금 정상 해지가 된 공기계입니다. 오늘 저희가 매입했던 그 제품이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액정 보호필름도 안 뗄 정도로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이거 처음에 있던 그 보호필름입니다. 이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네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스트랩이 라지 사이즈가 있고 스몰 사이즈가 있어요. 그거를 일단 박스를 한번 열어보면은 박스를 열어보면은 자, 여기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시계하고 아까 시계하고 그 다음에 충전기가 들어있고요. 시계줄 아까 선 다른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. 시계줄에는 자, 보시면은 시계줄, 시계줄, 네, 이게 스몰 사이즈고요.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거는 라지 사이즈입니다. 네, 전에 사용하시던 분이 손이 좀 크셨나봐요. 그러고 보시면은 네, 뭐 설명서가 있는데요. 설명서는 뭐 굳이 요즘 전자제품들 잘 안 읽어보실 텐데 보시면은 뭐 샬라샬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. 네, 그러고 제품 보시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색상이 지금 블랙이죠. 블랙인데 이 줄 색상 같은 경우 그 로즈 골드도 있고 그 다음에 핑크 베이지, 그 다음에 블랙 실리콘 등이 있어요. 이게 지금 보시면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가는데 이 사십육 밀리미터, 이 두께, 둘레가 사십육 밀리미터라는 거예요. 사십육 밀리미터 기준으로 사백칠십이 엠에이에이치 배터리인데 그 배터리 시간이 팔십 시간 정도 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팔십 시간이 뭐 거의 아무것도 안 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사용을 하면 아무래도 적게 나가겠죠. 그 다음에 이 모델 말고 사십이 밀리미터는 사십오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 그래요. 이백칠십 엠에이에이치고요. 어, 이 제품은 뭐 심박수도 측정을 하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. 지피에스는 당연히 장착이 돼 있고요. 이쪽 그 부분으로 심박수가 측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갤럭시 워치라고 기재가 돼 있어요. 네. 갤럭시워치. 네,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뭐 다양한 어플들이 있는데, 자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배터리가 꺼져 있었고요. 부팅 시간 한번 살펴보시죠. 좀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.
무게는 참고로 굉장히 가볍습니다. 부팅이 되고 있고요. 에스케이텔레콤 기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. 하지만 정상 해지를 하면은 뭐 lg나 유플러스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수면을 취하면은 수면 시간도 계산을 해주고요. 방수도 됩니다. 요즘 뭐 방수 안 되는 스마트워치가 없을 정도로 거의 대다수가 방수가 돼 있죠. 방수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초기화가 돼 있기 때문에 갤럭시 등록을 하라고 나와요. 등록을 하면은 어 뭐 여러가지 어플과 설정 세팅이 가능하고요. 지금 제 핸드폰에 디바이스를 등록하라고 나오네요.